네, 저는 지금 맘마로 기다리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제가 일이 있어가지고 지금 병원에 왔거든요. 그리고 지금 맘마가 저랑 병원에 데리러 오고 있습니다. 어, 오늘 날씨가 지금 비가 올 것 같아요. 엄청 시원해요. 바람도 불고요. 어, 거기에, 거기 오고 있어요. 그 택시예요. 이거 맞나? 어, 맞아요. <laughs> 거기 맘마의 머리 보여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도 머리 예쁘게 했네. 어, 잘랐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잘라줄게.
아니야. 무서워요.
<laughs> 뭐라고?
<laughs> 무서워요.
무서워요? 왜?
네.
나 잘 자르는데.
아니야.
오늘 맘마 무슨 날이야, 우리?
네?
오늘 무슨 날이야? 몰라?
아니야.
오늘 우리 투표하게 시내 쪽에 갈 거잖아.
아, 네.
좀 멀리 갈 거잖아. 너도 너. 어디 갈 건지 알아?
아니야.
몰라?
응.
어, 어제 내가 얘기 조금 했잖아.
응.
오늘 저희 뭐 한국대사관에서 하는 이벤트 하나가 있어요. 저도 가본 적이 없는데 오늘 만만한 한번 가보려고요. 그거는 롯데 호텔에 하는데 롯데 호텔 알아?
아니야.
몰라? 나도 가본 적이 없는데 같이 한번 가볼게. 나도 처음이야. 너도 처음.
아, 네.
<laughs> 둘 다 처음이야. 좋아. <laughs> 그래.
네.
지금 비가 조금 조금씩 내리고 있네요. 오늘 비 오는 날인가 봐요. 니네 뭐야နေတယ်မိုးနေတယ်မနေ့ကနေတာညာနော် 그지?
내가နေတာရတယ်ပြီးတော့ မိုးရွာခုနက လမ်းမှာပိုးတော့မိုးရွာသေးတယ် အေးလေနင်မသိဘူးလား
아침 ဟုတ်လား 응. 어, 아침에는 햇빛이 있는데 좀 아까부터 비가 왔네요. 시원하지? 시원해.
ဟွန်း မအေးပါဘူး ပူလည်းမပူအေးလည်းမအေးဘာမှလည်းမဖြစ်
왜? 지금 더워? 음, 그래 딱이야 딱.
အမ်ပဲ
<laughs> 반반. 근데 롯데 호텔은 가본 적이 없지.
ငါ ငါပဲခမတော့မမယုံ မကြဘူးတလို့
처음이지. 응. 응, 그지. 그래서 맘마도 처음 있고 한번 가볼게요.
နင်ယုံလိုက်ပါ
아니 나도 가본 적이 없다니까.
မမနင်ယုံနေတယ်ငါ
아 그럼 오늘 너가 앞에서 가.
아니야 아니야.
왜?
아, 몰라 봐. 아마မသိ
아무것도 몰라. 오케이, you go first.
아니야.
아니야. <laughs> 지금 저 눈으로 욕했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가자. 할 수 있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근데 지금 오늘 영화도 보여주는 시간이 있어요. 열한 시, 열한 시 십 분쯤에 뭐 만화 하나가 보여준대요. 팝콘도 주고요. 주스도 준대요.
응.
근데 먼저 오는 사람에게 늦게 가면 안 먹을 수도 있어.
ငါတို့ပြီးလောက်တယ်မလား ပြီးလောက်ပါ ဆယ် နာရီ
몰라 나도 그거는. <laughs> 지금 몇 시야? 지금 몇 시야? 열 시 십칠 분이니까.
မမြန်ပြေးကြ တကားရတော့ကုန်ကောင်းတယ်
<laughs> Free.
Free free good.
Free 그 네, 이거 free에다 왜 청소해 마라.
ဘာမှမဖြစ်ဘူး
그때도 사장님이랑 free라고 뭐 하면 세 잔, 네 잔인가?
ငါအဲ့ တော့နော် အေးဟုတ်တယ်
내 똥 내고 그 다음에 기침 나요. 기침. 니 하면 청소해 마라 이냐.
နည်း နည်းလေး ဘာမှမဖြစ်ပါဘူး ဆိုတော့ ငါငါဟော့ ပေါ်စားတော့ကလည်းငါဘာလဲသုံးခွက်လားလေးခွက်လားတော့ တယ်အေးလေ
기침 나요. 어, free 좋아. 그리고 먹어. 그리고 허허허. 응. 맘마는 free라면 free. <laughs> 물도 줄게, 물.
မူ ရှည်လားရှည်ပါလို့လား တောက်ချင် အရင်မကြိုက်ဘူး
응. 따오래, free. 왜? 마마 아까는 물이 안 좋아한대. 근데 지금은 물. 아, 주스만. 주스.
주스 주스 그거 이제 나
오케이, 오케이. 맛있는지 없는지는 마마가 솔직히 얘기할 거예요.
응.
사비오, no.
아, 뭐 없어요.
응.
맛있어요.
오케이, you know, 오케이?
아니야.
음.
어, 아니야. 아, 아, 다음에သူတို့ကတိပါဘလို့မငါမရှိစောမ없어요.
아, 그러면 그냥 눈으로만 얘기해.
그냥ရဲ့ကြား ဝမ်ပြော
야야, 아니야, 아니야. 어, 오케이.
ဟောအဲ့လို
아, 오케이. <laughs> 그리고 나중에 유튜브에 다 나와. <laughs>
ကောင်း လာပါ
근데 다시 안 가. <laughs> 다른 한번 또 하라고.
အဲ့လေဟုတ်တယ်နော်နောက်ခါသွား တော့ အဲ့ဆိုဘာဖြစ်ဖြစ်နော်အာငါ 어, 없어요.
음, 다시 안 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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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한 맘마.
어, 맛있어요. 아, 응.
오케이, 좋아. 어, 지금 여기에 이십 분 정도 걸렸어요. 차가 너무 많이 막히네요. 네, 차 막히는 길에 저희도 되게 얘기도 많이 했어요. 계속 얘기하고 왔어요, 지금. 맘마 말이 많아.
အများကြီးပြောရလဲ အဲ့နင်းနေမို့လို့လေ
네. 맘마 너무 말이 많아.
အပြောတော့ပဲဆိုရင်
왜?
စိတ်ဆိုးသွားရင်
이따가 주스 줄게. 알지?
အဲအဲအဲ ဒါပဲဟိုရစားမှာပဲ ငါ
응. 응, 삐지지 마. 이따가 주스 줄게.
အဲ့က နည်းနည်းလေးပဲစားတာ อืม
너? 응, 그래. 뭐 주는지 나 몰라.
နင်ပြောရတော့နင်ဟိုမလို့ ငါမိုးလဲဝဲကြည့်ရ မှာပဲ ဟိုရောက်လို့ရှင်လို့ရှင်နဲ့ wifi စားမယ်တော့ငါအာအဲ့လိုငါအများကြီးစားလို့မဖြစ်ဘူးဘယ်လိုဆိုငါအများကြီးစားနိုင်မယ်နေအောင်မယ် နည်းနည်းငါအဲ့လိုနည်းနည်းချင်းစီမစားချင် ဘူးကိုကြိုက်တာယူစားလို့အများကြီးလေဘူဖေး
난 몰라, 진짜. 이지 마. 그치? 응. <laughs> 네, 저희는 지금 왔습니다. 이렇게 롯데 호텔.
အော်မ အဲ့ဟို ကောင်မလေးတွေငါတို့လိုပဲလာစားကြလားမသိ
재밌을 것 같아요, 오늘 하루는. <laughs> Free. Good.
Free. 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ဆိုရင်ကောင်းပါပဲ อืมอืมอืม
음, 오늘 하루 재밌을 것 같아. 음. 만 육천이백이에요. 원래 이만 이천이백인데 제가 뭐 프로모션 있었으니까 그거 썼으니까 많이 육천 깎아줬네요, 오늘. 어, 크네요, 되게.
ဒီမှာဒီမှာကောင်မလေး
음. <laughs> 너 여자만 보고 있네. 천천히ကျေးဇူးပါရှင်. 어, 지금 날씨가 비가 그렇게 많이 안 오고 딱이에요, 지금. 와, 마마 봐봐. 되게 크지?
어, မြင်ရနော် အဲ့လိုတော့
되게 크지? <laughs> 몰라. <laughs> 가자.
몰라.
몰라. 마마, 너도 모르면 나도 몰라. <laughs> 오케이?
오케이.
너 몰라, 너, 나 몰라. 가십시오.
지금 몇 시지? 조금 늦으니까 아마 열한 시쯤에 될 거야.
လေးမိနစ်လောက်နောက်ကျ တယ်လေးမိနစ် လောက် ခုနစ်နာရီလောက်
그치? 열한 시 지금. 아, 거기에 서 있네요. 코리아 Culture 뭐 페스티벌라고. 그래. 네, 이렇게 Korea Culture Festival. 와, 사람은 많네요. 마마야, 사람 많다. 와, 진짜 사람 많네. 야, 한복도, 어, 제가 오늘 봤는데 한복도 입을 수 있다고. 그래서 뭐, 뭐가 있는지 한번 조금 가볼까요? 어, 지금 이렇게 이벤트도 하나 있어요. 뭐 대사관에서 모르는 수도 있- 지금 여기 있는 거 다 한국말 하지 않은 사람들이고 지금 이 직업은 신청하려고 오는 사람들이에요. 어, 이렇게 대사관에서 뭐 대사관이나 자리 있는 거 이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에스엔에스, 어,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거인가 봐요. <laughs> 왜? 어, 맘마 봐봐. 맘마 알지?
အဲအဲ နဲ အဲ
이거 알지? <laughs> 한번 한 번 더 줘?
아니야.
왜? 한번 해봐 다시.
ရှက်စရာကြီးလူတွေ
<laughs> 해봐. 어, 뭐야? 두 번, 두 번? 그래, 됐어, 됐어. 끝, 끝이야. 어, 저희 보면은 이렇게 게임도 많이 있고요. 이따가 뭐 자세히 한번 와보고요. 이렇게 게임도 많이 있는데, 맘마 이따가 이거 해보자. 이거는 할 수 있잖아. 이거는 그냥 던지는 거니까. 그치? 맘마 너무 신기하다.
ညငါကျွမ်းရမယ်နော်
그치, 그치. 맘마는 이런 거 잘해요. 이렇게. 저희는 이거 해보려고요. 맘마는 이거 잘해요. 그치? 잘하지? 어, 자신 있어요, 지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오오.
ဘယ်လိုမို့အောက်ကနေရိုက်ကမှာလဲ
아, 나요, 다.
어, 여기 태권도도 있네요. 마마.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봐봐, 봐봐. 봐봐, 봐봐. 잡아. 오케이?
아, 아니야.
왜? 너는 손으로 하지 마. 머리로 해. <laughs> 왜? 오, 되게 맘마도 할 수 있을 텐데. 너 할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패스.
아, <laughs> 아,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한복도 있는데 이거는 남자 한복인데 여자, 아? 여자도 여기 있네.
ဘလို့ကြီးလဲ တော့ အဲ့ ဘလို့လို့တော့လဲ ခလေးခလေး 아니야.
<laughs> 어, 맘, 맘마 딱이야. <laughs> 맘마 너 딱이야. 왜? 어, 너 딱이야 이거.
သေးရလေ
내 눈에 딱인데.
ဟောကြည့်အောင်ဒီမှာဟောကြည့်လိုက်ဟောကြည့်ပါလေပစောမကြီး
<laughs> 이거 이거 애기 거야, 애기 거.
ဝါလေ
그쪽에 있어 거? 가자. 왜 너 애기라며? 그리고요, 저희 뭐 막걸리랑 뭐가 있는데, 아, 이런 것들이 먹을 수 있는 거니까. <laughs> 우리 목표는 이거인데. <laughs> 맘마 눈이 좀 반짝반짝했어 너.
အာမချူသေးဘူးထင်တယ်
아, 문어 있어. 일단 문어 뭐 마실 수 있어, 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맘마 괜찮아. 여기 있어. 이거는 이렇게 팬케이크라고 저희 뭐 김치전 있는데, 아, 두 개, 두 개 주라고.
ဦး တော့မ
어, 그냥, 응. 나, 응, 응. 어, 이거 저도 뭐 자세히 잘 못, 못, 모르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이따가. 그 다음에 이쪽에는 김치. 이거는 김치라고요. 어, 이것도 맛있어 보이는데?
ငါကကြောင်းမယ်ဇုံး နေ ရုံး မလား ဆော့ ဟာလုံးမကြိုက်ပါနဲ့မကြိုက်ပါနဲ့
아, 그 다음에 소스. 소스 하자. 응. 괜찮아, 나 괜찮아. 너 시- 음. 어, 되게 행복해 보이네, 너 지금. <laughs> 네, 이렇게 저희 같이 뭐, 뭐가 먼저 먹어봐.
ရပါ
뭐가 먼저 먹어보시고?
ဒါလေး
하얀색? 음.
ဒါတော့ မ
네, 이거 되게 유명한 음식이야, 한국에.
လိုပဲ ကြိုက်လိုက်တော့မယ်
그래.
ဟွန်း
되게 유명해, 이거. 응, 응. 뭔지는 모르는데, 응, 응. 괜찮아, 얘기해도 돼? 땡. <laughs> 너는 지금 되게, 응, 응. 이거는 김치.
그렇지.
응.
이것도 땡? 아, 맘마 입맛에 안 맞네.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아니야, 안 좋아해? 음, 괜찮아. 그럴 수 있어.
ဒါမှတော့
아, 그래? 하얀색 더 맛있어? 하얀색 먹어, 그러면. 아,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어, 저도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 음,
อืม
괜찮은데? 맛있어. 하얀색 더 좋아해? 음, 맛있는데? 괜찮은데? 음,
မမရှိ
음, 김치가 괜찮아.
อืมဘယ်ကပို့
둘 다 괜찮아.
ဘယ်ရလဲကင်းချီလား
응? 똑같아.
ဒီလိုပဲလား
다 먹었어요. 맛있어요? 맘마 입맛에 안 맞아요. 괜찮아, 가자. 와, 근데 지금 사람이 많아지네요, 점점. 저희 아까 먹었던 점도 지금 줄 서 있는 거예요. 이거 거기 뒤에까지. 지금 몇 시지? 지금 열한 시 십오 분 정도 되는데, 와, 열한 시 딱 되자마자 사람이 많아지네요. 아, 여기는 커피도 주고요. 뭐 거기에 간식도 하나 주네요. 마마, 커피는 괜찮아? 괜찮아요. 물보다 낫지. <laughs> 물, 커피.
커피.
<laughs> 이거는 뭐야?
မီဆူကာ
음.
အမထည့်ရဘူး။
다가 바꿔
သူကဒါကြောင့်လေသူကမီဆူကာရူလို့ခေါ်တာဟိုလေ ပဲနဲ့လှုပ်ထားတာ။
아, 어,
ဒါကြတော့လေစူချောင်းကွာသူကဂျင်းတို့တစ်ချက်ဘိုးခောက်တို့ဒီ ဟာနဲ့လှုပ်ထားတာပေါ့နော်။
아, 다 좋아해. 다, 다 다리시.
ဘယ်တော့ ဒါလေးနော်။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저도 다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먹어봐야지. <laughs> 와, 지금 사람이 엄청 많아요, 여기. 아, 제가 컵이라고 생각했는데 컵이 아니구만.
커피 아니 아.
뭐야. 아, 아까 뭐라고 뭐 콩이나 하는 거라고 얘기했는데 맛이 이상해? 왜? 괜찮아. 아니야? 마마 no happy? <laughs> 마마 땡땡.
땡땡.
와, 이거는 모르겠어요. 뭔지도.
အဲ့ဒါကြတော့
그치? 이거는 좀 콩이야. 빼, 빼.
အေးဟုတ်တယ်
저희 둘이 커피인 줄 알고 뭐 두 잔 갖고 왔는데 이거는 좀 땡이에요. 저희는 잘 안 맞아요. 괜찮아. 마지막 하나 있어. 오케이? 간식 하나 더 있어.
네. 네.
<laughs> 마마 no happy. <laughs>
너무
와, 옆에도 사람이 점점 많아지네요. 어, 마마 안 좋아한다고. 이거, 이거는 좀 괜찮게 먹네. 잘 먹네. 괜찮아?
一起打打哇。
이따가 물 마시러 간대. 왜? 물이 제일 좋아?
No best.
어떡해.
အဲ့နောက်ဆုံးတော့လေးစလာမဟုတ်ကလည်း
마마 어떡해. 좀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지금.
မလို့လဲ
어?
같이 쓰가시. 네, 가자. 네, 가, 가. 마지막 거예요, 저희. 아, 이거는, 이거는 뭔지 저도 모르겠네요. 아무튼, 아마 한번 먹어봐. 응, 뭐야? 빼라.
ဟုတ်နော် ဟုတ်ရဲ့
아니야? 팥인가 봐, 뭐. 아, 단데, 달아. 괜찮아?
အရန်ရောမစ
아, 근데 뭐, 마음에 들어. 괜찮아?
อืม
좋아해? 맛없어? 어떡해. 어떡해. 한번 먹어볼게요.
မီရ သားတိ
음. 음, 뭔지 모르겠는데, 진짜 괜찮아요, 뭐. 괜찮아? 아니야? 오늘 맘마 위해서 좀 실패했네요, 다. 아까 중도 좀 안 좋아하고, 음료수도 안 좋아하고. 맘마 안 해피.
물, 물.
응, 그래, 가자. 네, 저희 지금 물 필요해요, 물. 맘마 아까는 물이 안 좋아한대. 근데 지금은 물은 <laughs> 아까 안 좋아한다며. 어떡해. 괜찮아? 물은 괜찮아? 이제 영화가 하나 있는데 영화 한번 가보려고요. 근데 지금 이거 줄 서 있는 거예요, 사람이. <laughs> 와, 진짜 사람이 많네요, 여기. 아, 저희 지금 아직 안 해놓은 거? 한복 입어보기. 엄마, 괜찮아. 안 내.
ဟုတ်လား ဟုတ်လား
팝콘, 팝콘. 응. Yes. 왜? 엄마 지금, 지금 안 믿어. 기대 없어져서. 괜찮아.
ဘိုးတော့
어, 냄새, 냄새. 괜찮아? 왜?
안 괜찮아요.
뭐 먹으셔?
없어요.
물이 제일 좋아, 오케이? 아까는 들어갈 때는 물이 안 좋아한다며.
물이 best.
물 is the best. 지금 뭐 팝콘 냄새도 있고요.
뭐
어?
뭐
물 마시고 가지 뭐. 와, 지금 사람이 이거 줄 서, 줄 수 있는 것 많고요. 사람이 엄청 많아져서요. 진짜로 다행히 저희가 조금 찌, 일찍 왔으니까 진짜 다행이에요. 와. 아니, 아까 여기 한 명도 없었어.
응.
그치? 마마 지금 뒤에 외국인 있는데 왜? 너 영어 잘하잖아.
아니야.
피부 마벼대. 니 영어 잘하잖아. 뭐 인사해. 뭐 어때?
오.
<laughs> 어, 인사해.
슬리.
어, 마마. 오, you so tall.
Bad, bad, 어.
Tall, tall. 뭐 하면 되지 뭐.
Bad, bad.
뭐가 배? 아, 후, 너 후.
Bad.
어, 거기 안에 뭐 팝콘도 진짜 주스도 있네. 아, 주스도 있어. <laughs> 아, 진짜 진짜 지금 주스라고 이제 뭐 들었으니까 괜찮아? 아, 근데 맘마는 물 좋아해.
아, 아니야.
<laughs> 왜?
오.
어, 지금 영화 시작하나 봐요. 좀 늦었네요.
အများကြီးယူပါ အများကြီးယူပါ
어? 네, 흔한 애매하게 사람 싸움.
အော်ကြိုက်လို့
아까도 많이 가지고 오고 먹지도 않고.
လို့ရှိ
어, 진짜요. 거기 만화 시작했어요. 와, 재밌겠다. 시원해. 나이스.
어.
영화, 영화 내용도 보여주고요. 어, 시작했네요. 이미 귀여워요. 이거 지금 뭐 궁금해서 잘 안 보이는데 앞에서 팝콘이랑 주스, 주스 있는 거예요. 영화는 이미 시작했어요. 와, 자리가 별로 없네요, 이제. 아이고, 어떡해. No? 팝콘 없어, 이제. 아, 지금 팝콘도 없어졌대요. 어떡해. 아이고, 우리 맘마 팝콘 하나 먹고 싶었는데, 어떡해. 괜찮아. 물, 물.
아, 괜찮아.
안 괜찮아? 영화는 볼 거야? 조금 볼까? 가보자. 괜찮아. 아, 지금 꼼꼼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요. 병아리 만화라고요. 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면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안 괜찮아? 근데 지금 조금 일찍 왔으면 다행이에요. 자리도 없어요, 지금. 자리를 지금 만드는 거예요. 뒤에 사람들이 다 서서 있어요. 아마 I'm happy.
바이바이.
Bye bye. 그래도 뭐 재밌게 보네, 그러면. 그러면 좋아하나 봐. 좋아해? 아니야. 갈까, 그러면?
아니야.
아, 그래. 조금만 쉬고 가자.
네.
어, 그러면 저희는 그만 갈게요. 갈 거지? 응, 가자. 가요. 가요.
바이바이. <laughs>
바이바이, 가자. 와, 아직도 밖에 사람이 많아요.
어디 서울이요?
네, 지금 제가 한다번은 두 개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리고 보면 여기 뭐 이렇게 재밌는 것들도 많고요. 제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 어떻게 뭐 런닝맨이 많이 보긴 봤는데. 맘마, 이거 안 해봐. 들어 들어가 맘마 오라.
အိုးအိုးခဏသူ့
포기. <laughs> 포기가 빨라요.
โอเค
네, 저희 지금 여기 있는 거 다 해봤고요. 그치, 영화도 봤고요. 뭐 게임도 해보고, 간식도 먹어보고, 물도 마셔보고. <laughs> 네, 이제 다 해봤고요. 이제 하나만 남고 있어. 한복 입기. 그치. 근데 사람이 지금 너무 많아서 조금 기다리고 해볼게요.
ဘုန်းကြီးအောင်မရှိတော့
없어? 갈까? 아, 없어? 아, 네, 여기 지금 옷이 없어. 어, 마마! 이 말해.
ဘာကြီးမကြိုက်ဘူး
왜? 왜? 오징어 게임은 다 나오잖아, 너. 싫어? 아니야? 나 바로 뛰다.
သိရဒီဟိုကလေ
그치? 에, 에, 맞아, 맞아. 어, 여기도 게임 하나 있는데.
အဘာ ကြီးလဲ
해볼래? 해봐, 해봐.
ဘာမလဲ
어, 물어보자. 마, 다자 벌어서 알래.
ဒါကြတော့ဆန်စီတစ်စီးချင်းစီရွှေ့ပေးရမှာဟုတ်နော်ငါးစီဆယ့်ငါးစက္ကန့်အတွင်းမှာငါးစီရွှေ့ပေးနိုင်ရင်
မနေ့စက္က န့်မှာ
뭐? 성아 사간. 할래? 어, 재밌기는 재밌을 것 같다.
အဲ့လေ လိတ်ကြည့်လိတ်ကြည့်ရှားရ တယ်ဘောမင်း ချောင်းရမှာပါ မရတယ်မရဘူး နည်းလိုက်လိုက်လေညက်လုံး
해볼까? 너, 너는? 너는? 너는 해볼까? 해보자. 재밌을 것 같아. 지금 사람들이 하고 있는데 재밌을 것 같아, 이거. 와, 지금 사람이 엄청 많아서 이거 바로바로 빨리 해야 하는데.
ဟာ သူ သူ သူကရဝတ် လို့ရတယ်
아니, 아니, 하나님 남아보.
အေးခဏနေစမ်း ဟာအပေါ်အဖြူအောင်
아, 그치. 마마 이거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하지? 어, 마마는 지금 이거 하나, 음, 골랐고요.
ဘယ် ကအရှိ ပါလဲအော်ဒီကအရှိ
그래, 입어보자. 어, 어. 왜, 왜, 이게. 어,
ရှေ့ကြီးပဲ
어, 이거 쉽지 않아요. 한번 입으려고 쉽지 않아요. 지금 아마 엄청 길어요, 이거. 그래도 뭐 예뻐, 귀여워.
ဟာလား
귀여워. 핑크색 귀엽네.
아, 귀엽네. 어, 핑크색 잘 어울려.
ငါခုလို့တော့ဟုတ်လို့
아, 실례하고도 되네.
လှပါလား
음, 예뻐요. 어때? 마음에 들어?
လှတယ်ဘယ်သူမှလည်း
핑크색, 그니까. 근데 핑크색 예뻐. 네, 그러면 오늘 한국 대사관에 하는 파티, 그치? 뭐 한국 음식도 먹어봤고요. 물도 마셨고요. 네, 그리고 뭐 차도 마셨고, 그치? 영화도 봤고. 오늘 어때? 좀 재밌어? 조금? 어, 그래도 뭐 밖에 나오니까 뭐 괜찮지?
ဘာကြောင့်မ없어요.
맛 없어요. 어, 맘마 입맛에 안 맞아요. 맛 없어요. 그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맘마 수고했습니다. 인사해주세요. 하나, 둘, 셋.
영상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예뻐요, 예뻐, 예뻐.
바이.
바이바이.